특히 동해경찰서 경찰관들 수십 년간 본인 사건을 기소해왔습니다. 본인은 죄를 짓고 살지 않습니다. 명예를 걸고 집안을 걸고 가족을 걸고 자식을 걸고 저는 남한테 십 원짜리 한 개도 사기친 일도 없고 내 거를 사기 당하고 삽니다. 그런데도 경찰관들은 옛날 사건을 뒤집어 씌워서 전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과자가 어쩌고 전과자가 어쩌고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경찰관들의 부정을 반드시 막아야, 처벌을 해야 자식이 살고 사위가 살고 아들이 살고 전 가족이 살고 국민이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이젠 전 국민이 막아야 합니다. 사법계에서는 막지도 않고 내 사건을 청와대, 민정실, 검찰청, 대법원 온 사방에 민원을 넣어도 처벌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나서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나의 마음을 도와주십시오. 내 목숨을 걸고 죽음으로 이 죄를 밝혀야 됩니다.